가성비 좋은 해외 호텔 탑 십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태국 방콕에 위치한 아만디라 호텔입니다. 고급스러운 서비스와 풍부한 편의시설로 유명합니다. 두 번째는 일본 오사카의 에스프레소 오사카 난바 호텔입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깨끗한 시설로 호평을 받고 있죠. 세 번째는 이탈리아 로마의 호텔 폰테 로마입니다. 역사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호텔이에요. 네 번째로는 미국 라스베가스의 코지 호텔 앤드 카지노가 소개됩니다. 저렴한 가격에 럭셔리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죠. 다섯 번째는 호주 시드니의 파크 하얏트 시드니입니다. 멋진 전망과 편안한 시설로 여행객들을 매력적으로 끌고 있어요. 여섯 번째는 프랑스 파리의 호텔 뚜아네리입니다. 미니멀한 디자인과 훌륭한 위치가 매력적이에요. 일곱 번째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클라리스 호텔 앤 스파입니다. 오래된 건물을 리모델링한 아름다운 호텔이에요. 여덟 번째는 홍콩의 맨들린 오리엔탈 홍콩이 소개됩니다. 도심 속 한적한 분위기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호텔이에요. 아홉 번째는 그리스 산토리니의 키마리 호텔 아파트먼트입니다. 매력적인 섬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호텔이에요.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독일 베를린의 호텔 아더미 볼기르 주플렌다이입니다. 독일의 역사적인 도시를 오롯이 느낄 수 있는 호텔이에요.